안녕하세요. 출세하러 대구로 온 유턴의 정석, 귀환 청년의 정석, 금의 환향, 땡 아니죠. 요즘 대세인 출세하러 고향으로 오다, 환향금일, 환향금일을 사람으로 표현하면 저 가수 김대산입니다. 대구에서 일할 게 있나? 뭐고 놀지? 뭐랄까? 이런 말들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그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또 와보니까 달라요. 얼마나 할 게 많은데요. <laughs> 대구 사용 설명서 지금부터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피디님도 배우세요. 알겠죠? 같이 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좋은 청년 정책이 있다고 해서.
있는데 시간 없으니까 빨리 음식부터 합시다.
네. 네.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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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 정도면은 대산 씨 바로 컨설팅 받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컨설팅이에요?
네.
왜 그러냐? 개인들이 조그맣게 조그맣게 이탈 베트남 음식을 먹어본 거예요. 그리고 백화점에 가면 조금씩 있고, 또 익숙해지니까 이제부터는 이제
안녕하십니까. 컨설팅을 한번 받아볼 수 있다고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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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보기에는 먹음직스러운데,
네.
이 메뉴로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고, 음, 음,
아, 메뉴는 이건 아닌데요. 제가 생각하는 게 있는데 옥상에서 이제 제 공연도 조금 즐길 수 있고 이제 그래서 일단 좀 이제 주택가가 없는 곳을 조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음, 이 공연하는데 문제는 없을까요?
네.
사실 제가 두 분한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음식점을 이 음식으로 승부하던 시대는 이제 좀 지나갔어요, 사실은.
네. 너무너무 좋은 얘기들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도움이 됐으니까 참 다행이네요.
저는 교수님 말씀 잘 참고해서 열심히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꼭 성공하세요.
네.
네, 한번 제가 찾아오겠습니다. 찾아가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매니저님, 제가 창업 컨설팅을 받아봤잖아요.
네. 네, 네.
이 청년 키움 식당이 어떤 곳이에요?
막상 자기가 바로 창업을 하기 전에 여기 청년 키움 식당에서 시험을 해볼 수 있고 고객들 반응을 살펴보고 자신의 가게를 직접 운영을 미리 해볼 수 있는 테스트 베드 같은 그런 곳입니다.
그러면 청년 키움 식당은 외식 창업을 지원해 주는 곳이네요?
네. 만 39세 이하의 청년들은 도전을 하시면은 매장부터 제반 설비, 그리고 컨설팅 교육 이런 거를 이제 다 지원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러면 청년 누구한테든 다 해당이 되는 거네요.
예, 만 39세 이하라면 누구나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네.
혹시 저처럼 귀환한 청년이 컨설팅을 받고 창업을 한 사례가 있어요?
예. 예. 아직까지는 없어요.
그러면 제가 창업을 하면 귀환 청년 1호네요?
1호죠. 첫 번째.
오늘 컨설팅 받아보니까 좀 어떠세요?
실제 외식업을 운영하면서 있을 수 있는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옆에 친구분은요?
일단 저희가 8월 둘째 주부터 지금 10월 말까지 식당을 운영하게 됐는데 실전에 옮기기 전에 이런 테스트 베드식으로 경영해봄으로써 실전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두 분 계획이 조금 궁금해요.
3개월이지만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발휘해가지고 실패 없는 외식업을 창업하는 게 저희 꿈입니다.
실패 없는 외식업.
도전해보고 싶은 것들 다 풀어보기로 했었고 같이 좀 으쌰으쌰해서 실전에서 더 좋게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네. 네, 저도 이제 좀 열심히 해가지고 대산식당에서 여러분들 뵐게요. 우리 다 같이 귀한 청년 화이팅! 여기다, 여기다, 여기 소극장 여기. 벌써 열정과 에너지가 느껴져요. 냄새 맡으니까. 가볼게요.
봄에 사랑이 피어나는 달달한 트로트, 여름이 시원하게 스트레스 날려 가을 낙엽이 떨어지는 로맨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대박.
입니다.
와, <laughs> 열기가 뭐 사우나 온 것 같아.
아, 아까까지 연습하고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본인 소개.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극단 하늘님의 배우 유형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남구에 오면 대명문화거리를 꼭 가봐야 된다고 얘기를 한번 들었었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일단 여기 젊은이의 거리잖아요, 여기가. 공연도 많이 하고, 뭐, 인디 밴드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제 소극장 빌려서 공연을 많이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서울로 치면 혜화네.
네. 아, 예, 그쵸. 예, 서울 대학로랑 진짜 느낌 비슷해요.
지금은 공연이 좀 이루어지나요?
저희가 9월 달부터 매주 수요일마다 김광석 거리에서 갈라쇼를 해요. 그리고 이제 또 10월 달에 이제 또 힐링 연극제라고 해가지고 여기 공연거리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제작하는 이제 연극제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제가 뭔가 조금 약간 좀 뭐 느낀 게 있어요.
네. 네.
냄새가 좀 나요. 혹시 원래 대구 사람이시죠?
네. 예. 저 표준말만 쓰고 있어서 모르실 줄 알았는데.
네. 아, 끝에 살짝 이렇게 살짝 그 느낌 났었거든요.
예. 아, 그래요?
네. 느낌 났었는데 귀한 청년이시네요.
<laughs> 네. 아, 그렇죠. 귀환 청년이죠.
네.
<laughs>
환향금이 하신 걸 축하합니다.
왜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니, 서울에서는 그러면 주로 어떤 그 일을 하시다가 이렇게 오신 거예요?
<laughs> 네. 대학로에서 이제 공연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타 지역에서 한번 공연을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제가 아, 그럼 대구에서 한번 공연을 해봐야겠다. 한 번도 안 해봤고 제가 대구에서. 그래서 이제 좀 찾아보다가 이제 극단 한울림이라는 데 찾았는데 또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 이제 공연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네.
서울에 계시다가 대구에 돌아와서 다시 유턴해서 좋은 점, 좋은 이유.
네. 일단 그 마음이 되게 여유로워진 것 같아요. 그 오디션에 대한 부담감도 별로 없고, 그래서 제 마음도 여유로워지고 좀 보는 시야가 되게 넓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앞으로의 계획이 좀 궁금해요.
제가 이제 나중에 이제 몇 년이 지난 후에 여기 대구에서 사람들이 윤형욱 하면 아, 그 되게 연기 잘하는 배우다 이런 얘기가 나오게끔 한번 돌아오는 날 그것이 문제다.
남아있는 귀한 청년 is back.
Is back. 귀환청년 화이팅!